기자님 뭐라 해야 하나 모르겠다.
서울까지 어떻게 가노? 아이, 그게 아니고.
따야 된다. 출발하기에 앞서서 실내 설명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유튜브에 많이 나와 있다 보니까 간단하게 설명하면 실내 내부는 조종석처럼 운전자가 편하게 조작하게 설계돼 있어. 그러니까 에이치유디 기능이 왜 없냐고 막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계기판 자체가 핸들보다 상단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주행하면서 속력도 같이 확인이 가능한 거지.
음,
고개를 굳이 내려서 속력을 확인할 필요가 없다.
네.
이렇게 되어 있고, 기어 변속 디자인을 보면 우리는 toggle 방식이거든.
네.
뭐 스틱으로 어, 나와 있는 것도 있고 동그라미처럼 돌리는 것도 있는데, 이 방법이 넓은 공간도 만들어주고 그만큼 실내가 더 깔끔해 보여.
음,
그리고 center fascia 화면도 자세히 보면 운전자 쪽으로 살짝 치우쳐져 있거든.
예.
그러니까 운전하면서도 편안하게 조작이 가능해. 이게 프랑스 나라 자체가 우리나라처럼 이, 우리나라도 도로가 엄청 잘 돼 있는 편이잖아. 오돌토돌하는 게 돌길 있지.
네.
거기가 대부분이다 보니까 그 길에 그 문화에 맞춰서 하체가 엄청 세팅이 잘 돼 있어.
음,
그렇다 보니까 방금 느낀 것처럼 방지턱 구간을 지나도 아, 뭔가 튼튼하다, 짱짱하다 이 느낌도 나도 받아. 울컹거림이 덜하지.
시작할 때 내부 설명 해주셨잖아요. 그때 이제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없지만 핸들 위에 계기판이 보인다라고 해주셨는데 확실히 살짝만 봐도 주행 정보가 한눈에 들어오는 것 같아서 되게 편한 것 같아요.
어, 되게 신경을 써서 아래를 봐야 된다는 느낌이 아니라 정면을 바라보고 있는 상태에서 자연스럽게 내 앞 시야에 나오는 각도에서 보이다 보니까 엄청 편하지.
예. 네. 네. 이거 쓰리디로 계속 써야 됩니다.
아니? 그 center fascia 화면 요거 내려봐봐.
네.
내리면은 여기 밑에 쓰리디 클러스터 있거든? 버튼 누르고 꺼지지.
아, 네네네.
누르기만 하면 돼.
편하네요.
간단하지?
아, 그리고 통풍 시트.
어.
통풍 시트를 많이 말씀하시잖아요.
음.
왜 없을까요?
그러니까 이게 일반 차량 같은 경우는 온도 설정이 거진 열여덟 도거든?
네.
열여덟 도인데 우리 사공팔 푸조 차량 같은 경우는 내가 내려보면 보이지?
열여덟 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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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십육 도, 십오 도, 십사 도 이렇게 십삼 도까지 내려가.
네. 어, 네. 저희가 차가 오토 홀드가 없잖아요.
음.
오토 홀드 이거를 어떻게 사용해야 될까요?
음. 할 수 있어. 있지.
네. 네. 멈췄습니다.
빨간불이잖아.
네네네.
반자율 옵션은 활성화된 상태에서 오케이만 누르면 돼.
오케이.
눌러봐. 갈 때 봐. 멈췄지?
오? 간편하네요.
어, 그리고 이거 지금은 삼십으로 지금 반자율 옵션이 활성화되어 있기 때문에 삼십 도 끄고 싶다.
아. 네.
브레이크 밟았다 다시 한번 떼봐. 없어지지?
그럼 이 상태로 그냥 출발만 하면 되는 거네요.
어, 어. 다음 신호에서도 그냥 또 한 번만 오케이만 누르면 돼.
아.
간단하게.
제가 제일 좋아하는 옵션이 있어.
네.
마사지 시트.
아,
눌렀을 때 강도가 일부터 삼까지 되어 있는데 앞에 영상 찍은 것처럼 시원해. 지압 기능이 들어가 있어.
이름도 특이하던데요. 고양이 발 마사지 이렇게 돼 있는.
윙, 윙, 윙 이런 식으로. 디테일하다 이거지. 고양이가 좀 섬세하잖아.
꾹꾹이. 푸조는 사자인데 왜 갑자기 고양이가 나와요?
내 말이 왜 그럴까? 아, 사자발, 사자발이라고 하면은 폭력적이잖아. 차는 차지만은 이렇게 봄에 벚꽃길 보러 가고 가을에, 지금 가을이잖아. 시월달이다 보니까 가을 풍경 보러 가면서 이렇게 같이 즐기면서 보니까 재밌다.
네.
사공팔이라서 좀 더 특별하게 느껴지기도 하고 너무 쥐어짜네요.
저희가 이제 창원에 근무를 하잖아요. 그럼 어디까지 방문 가능하십니까?
정확히 말하면은 삼팔선 이내로 남한에는 다 방문 시승이 가능하지, 단 기간을 어, 조정해야 된다는 거.
네.
북한에다가만 안 팔고 한국에다 다 팔아.
네. 그러면은 얼마 전에 전화 드려야 됩니까?
딜러 입장에서는 근교 함안, 산청 이런데 거제는 뭐 당일이라도 가고 하루 이틀, 그 외에 어, 경상북도, 강원도, 뭐 서울까지도 갈 수 있어.
네. 네.
우리 뭐 놀러 간다고 생각하면 돼. 한 일주일 전 미리 그렇게 예약만 잡아주시면 편하지.
네.
나야 감사하고. 기자님 뭐라 하는가 모르겠다.
매우 합니다.
서울까지 어떻게 가노? 아이, 그게 아니고.
따야 된다.
왜 이러는 걸까요?
그래서 사공팔을 보셨을 때 나는 장점이라고 보는 게 이십 대 때부터 육십 대, 칠십 대까지 다 봐. 연령층이 국한되진 않더라고.
어, 실제로 제가 판매를 했을 때 사공팔 파란색 차량은 육십 대 후반 이제 아버님께서 구매를 하셨거든요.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물리 버튼을 아직은 더 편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개인적으로 제 생각에는 등급이란 게 나뉘어져 있지만 내가 필요한 옵션이 적절하게 들어가 있는 등급을 선택해주는 게 가장 합리적인 것 같아요. 내가 풀옵션을 사서 풀옵션에만 들어가 있는 기능들을 모두 다 사용이 가능하다면 풀옵션이 맞는데, 아무리 기능이 많아도 잘 안 쓰는 기능들은 굳이 내가 수백만 원 들여서 이런 생각이 들어서.
어, 사공팔 같은 경우 디자인으로 봤을 때 아파트 공도 그리고 이제 마트나 뭐 어느 수입차나 국산차하고 이제 비교를 했을 때 확실히 독보적으로 이뻐.
네. 그리고 상담을 해보면 창원에 푸조가 없는 줄 알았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응.
그런 분들을 위해서 한번 저희 전시장 위치 한 번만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는 마산에 봉암동에 있어.
네.
봉암동에는 수입차 전시장이 다 몰려 있는데 경남에는 푸조가 전시장이 우리 창원밖에 없거든. 만약에 이제 타지에서 오시는 분들 계시잖아. 뭐 합천, 뭐 김해, 이런 부산 오면은 이제 귀산이라는 카페 거리가 있어. 놀러도 갈 겸 차도 한번 보자.
음,
차도 볼 겸 여행도 가자. 이렇게 편안하게 오셨어.
내비에 뭐라고 쳐야 됩니까?
내비에 봉양로 일사일 백사십일 번.
그냥 푸조 창원전시장 치면 안 됩니까?
와, 이렇게 엠지는 다르구만.
아, 안 돼!
야, 재밌다.
차 막힐 땐 전라도에서 뭐라고 합니까?
차 막힐 지금?
네.
어메, 앞에 누가 도로에다 전세되는 것 같다. 이렇게 하네. 충청도는 뭐라 그래? 안 떨어진가벼?